이동우의 경주비전 북경주 편입니다. 안강은 한때 인구가 삼만 명을 넘었던 경주의 대표적인 지역 거점이었습니다. 지금은 인구가 갈수록 줄어들고 고령화되어 도시의 역동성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안강과 인접한 강동, 북경주 지역의 문제는 경주시의 차원에서만 풀려고 해서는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이 지역이 포항권과 경주권이 만나는 접경 지역이라는 현실을 인정하고 발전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서울시와 성남시, 경기도가 만나는 곳에 세 개 도시가 힘을 합쳐서 인구 백만이 넘는 신도시를 조성하는 것처럼 경주시가 주도해서 포항과 합치기만 하면 안강, 강동, 북경주를 얼마든지 부흥시킬 수 있습니다. 안강, 강동에서 가까운 포항시의 주택을 비롯한 도시 수요가 형산강을 따라서 강동과 안동, 안강권으로 넘어오도록 해야 합니다. 경주 포항시 경계에서 보면 포항 쪽은 고층 아파트 단지가 가득하지만 경주, 강동, 안강 쪽은 황량합니다. 그동안 양 도시의 도시계획이 서울과 경기도처럼 서로 연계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경주시가 포항을 설득해서 도시계획, 교통계획, 환경계획 등이 함께 이루어지면 안강, 강동은 포항과 경주의 도시발전 에너지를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경기도 인천시와 손잡고 위성도시를 발전시키듯이 경주시가 발상을 바꾸면 포항과 손잡고 북경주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정치가 협치를 해야 하듯이 도시도 협업을 해야 서로 발전합니다.